내가 알던 카프리썬이 아니야 이거.
아, 돈 아끼지 말자니까 진짜.
원래 이렇게 안 생겼잖아, 그렇게 해도.
카프리썬 스틱 이거 맞아? 진 코스트코였어.
와,
와, 이게 훨씬 크다.
좋은데?
와.
코스트코에 왔습니다. 예. Wow. 미국 코스트코? 아, 이거 미쳤는데 이거?
와, 사십 개, 사십 개 만 원?
아니, 사십 개.
사십 개 만 원이야.
와.
만 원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어. 하나 살까?
아, 근데 지금
사십 개면 충분해.
음.
아, 근데 여기 일단 안 시원하기도 하고 이거 너무 무거우니까 좀 이따 오자.
음. 어, 일단 사면 삼 일 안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다 먹어야 돼, 우리.
할 수 있잖아, 근데.
아, 나 그냥 하나에 다섯 개 먹어. 아, 하나에 다섯 개 먹는데 다섯 개 하나 먹어.
아, 하루, 아, 진짜?
어? 다, 다섯 개 하라?
하루에 다섯 개?
하루에 다섯 개.
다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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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루에 다섯 개 먹어.
어.
네? 일단, 일단 둘러, 둘러보고 오자.
어.
둘러보고 올게요.
샌프란시스코에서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둘러보고 올게요.
Wow.
이건 진짜 사갈까?
열다섯 개에 십 달러야?
만 원. 어, 이거 너무 싼데?
너무 싸다, 이거.
이거 한번 보여줘.
How much? How much? ten dollar.
Wow.
Wow.
Oh, hi. Oh, hi.
Where are you from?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Very, very cool.
엔지, 엔지.
Hi.
Hi.
Hi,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Where are you from?
Uh, I'm from Korea.
Korea?
Korea.
Korea?
You're from Korea?
Korea?
Korea.
Samsung!
Samsung, yes, L G. Korea?
Korea!
Korea?
Korea! 가자, 가자, 가자. 쪽팔린, 쪽팔린.
일단 민이 형이 카프리썬을 진짜 좋아하니까 이걸 민이 형이 먹고, 일단 이렇게를 여기서 형은 여기서 몇 개 더 먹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우리가 여기서 먹는 걸로.
어. 어. 어.
아, 일단 다 하나씩 먹어보고 제일 맛없는 걸 주고.
아, 아,
<laughs> 어. Welcome이야.
못한 거 아니지?
오, 다행이다. Thank you.
Thank you, sir.
Good day.
뭐야, 뭐 한 거야?
여기는 다 뭘 끝내 자꾸? 그대로 꽂았잖아.
아,
아까 저기, 저기서 끊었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피자 한 판? 반반?
오케이, 반반.
세 개 피자
한, 오케이.
남은 거는 포장해서 집 가져가자.
어.
카, 카드 줘. 됐죠? More stuff.
어. <laughs> 어, 너 거지?
민거 민거. 아슬리.
어, 기차.
아, 도착.
내 건 내가 할게.
이건 김민 거. 오케이. 형이 원하던 거야. 여기 콜라 탄산수인데 그냥?
그래? 어때?
와, 맛있는 줄 알았는데 맛없다.
어. 아, 근데 피자 진짜 크다.
어쩐, 어쩐지 내가 맛있었나 보다. 나 케찹이랑 몇 개? 슈아. 술, 술 먹는 것처럼 고개를 돌려서 먹어.
이거 먹어봐.
왜 먹었는데 그대로지 했는데.
아니 이건 뭐지?
이거? 핫소스.
아닌 것 같은데?
뭐야, 핫소스가 아니야?
뭐야? 핫소스 아닌데? 뭐야? 당했다.
고추인데 고추? 여긴 핫소스 대신 고춧가루를 먹나 보네.
와, 아니?
매워?
먹어봐.
너 맛이야 그냥? 예.
어,
좋았어.
그랬어.
좋아. 오케이.
이게 진짜 맛돌이야.
뭐? 이거?
어, 어.
먹어봤어? 아 진짜? 언제?
한국에서.
한국에서도 있어? 뭐야? 애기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이게 까지는 게 덜 익은 것 같은
어.
어, 그니까 딱딱해.
느낌이야.
새하얘, 새하얘. 먹어봐. 아, 씨, 맛있다. 맛있다. 미쳤다, 맛있다. 누텔라 찍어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역시 미국 바나나 다르다.
초록 바나나 맛이.
저희는 지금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낮잠을 자고 계획보다 두 시간 늦게 일어나 목이 말라 슈퍼마켓을 갑니다.
슈퍼마켓을 가고 있는데 왼쪽 왼쪽 왼쪽. 코스트코를 갔다 와서 굉장히 물가가 비싸게 체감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가고 있죠 저희가?
제가 <laughs> 원래 물로 마시려고 산 카프리선이 아, 이게 싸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카프리썬 짜부셨어요.
네, 카프리썬이 아니었어요.
그니까.
할 수 있잖아, 근데.
아, 나 진짜 하나에 다섯 개 먹어. 아, 하나에 다섯 개 먹는데 다섯 개 하나 먹어.
아, 하루, 아 진짜?
어? 다, 다섯 개 하라?
하루에 다섯 개?
하루에 다섯 개.
다섯, 아, 아, 아 하, 하루에 다섯 개 먹어.
어.
음.
딸기.
음.
내가 알던 카프리썬이 아니야, 이거.
아, 그니까.
그니까. 딸기 요거트 맛 나지 않아?
이거 카프리썬 스펠링 이거 맞아?
맛있어야 돼. 웃어. 맛있잖아. 맛있는 거 다 알아. 원래 이렇게 안 생겼잖아. 그리고 뒤에도.
아, 어쩐지 싸더라. 아, 돈 아끼지 말자니까 진짜.
더 쓰겠어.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뭐야?
따라라라.
아니 뭐야?
이거 못 먹어, 못 먹어.
잠시만, 왜 곰팡이가 꼈냐? 그제?
진짜?
접시만 건지자.
먹을만해.
아, 잠시만, 접시 따로 떼놓을 거야.
배부른 소리 하고 있어. 먹어야지.
맛있겠다.
얼짱 각도. 각도의 중요성.
하나하나씩 먹을 수 있나? 아, 아 예건이 하나 안 먹었지, 맞다.
아니, 두 개 두 개 먹어.
자,
오케이 오케이.
Flirting, flirting까지 해줘야지.
그런 게 아니라 먹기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살기 위해 먹는 거잖아.
지금 약간 거지 같아. 너무 좋아.
우리는 돈도 없고, 우리 되게 뭔가 세 개 아니었어? 돈도 없고 영어도 못하고, 아, 인맥도.
인맥도 없다.
저희 이제 인맥은 많아요.
어래. 하나는 건졌다.
음.
영어도
너네는 실리콘밸리 엄마 있어?
그렇게 담진 않았지만 잠깐 보여주자면
이거 원래 닮은 꼴이 엄청 뜨는 거 알지?
내 어렸을 때야.
어렸을 땐 좀 더
눈매가 날카로웠지.
어.
나 고이 때까지 날카로웠어. 어, 어, 얼마나 웃는 연습을 많이 했는데 눈매가 선해졌어.
어?
뭔 또 급히 카메라 키길래.
아.
아, 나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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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줄게.
하나님의 아니 아니야.
하나님의 도를 따르는 사람들 여기 모였네. 두 손 들고 그분의 이끄심을 체험하는 한동대학교.